아, 기필코 이 새끼를 잡아서 제가 꼭 날루다가 먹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생충이 있던 없던 무조건 먹겠습니다. 자신 있습니다. 오늘 내가 꼭 잡는다!
It on, pass it out, win or lose. Just like you can't stop.
아, 다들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건 난 알아. 내가 모르는 바 아니야. 다 기다려. 배 줄게. 선배 줄게. 지금은 무슨 계절? 낚시의 계절. 아, 뜰채, 야, 뜰채가 필요 없는 낚싯대를 갖고 있다고. 낚싯대 저게 얼만, 아우, 말하면 그냥 쓰러져, 당신들. 아, 뭘 또 모르네. 아이, 얘기하지 맙시다. <laughs> 원투대 쓰죠? 원투대 중에서도 얼마짜리? 알지? 아, 설레네요. 예, 벌써 거의 다 왔어요. 기뻐하십시오, 여러분. 다 기다려. 무조건이라고. 기다려. 무조건 제껴줄 테니까 기다려라. 우리 멋진 형님께서 낚싯대를 하사하셨을 때부터 나는 큰 뜻을 품고 있었지. 저는 오늘 꼬시지 마세요. 뭐 낚시 한 마리라도 잡는 모습 보여줘라. 뭐 참돔이라도 하나 잡아봐라. 그래갖고 꼬시지 마세요. 전 미끼 자체를 새우 지렁이를 사지 않을 겁니다. 정어리만 살 겁니다. 저는 꼬시지 말아 주십시오. 간판이 보입니다. <laughs> 도착했네요. <laughs> 아, 모기도 없고 좋아요. 낚시의 계절 autumn, you know? Autumn. 발음 죽이지? 검을 꺼내고 보이시죠? 이 짱짱한 검. 자, 역동적인 캐스팅을 보여주겠어.
어? 야, 잠깐만. 야. 잠깐만. 야, 입질이 왔었는데? 야, 이씨. 야, 씨발, 나 지금 깜짝 놀랐어. 처음 봤어. 던졌어. 근데 원래 나답지 않게 조바심이 나갖고 힘이 더 들어간 거지. 그래갖고 결국에는 수차 그 기둥에 내 낚싯바늘이 탁 꽂힌 거야. 그래서 제발 찌만 터지지 마라, 바늘만 터져라. 그러고선 땡겼는데 찌가 또 터져버린 거지. 그래서 복합적으로 짜증이 나갖고 이게 확 끌어올른 건데, 아차, 내가 카메라를 켜놨지, 나는 갱생해야 될 놈인데 갱생은 못하더라도 카메라 앞에서 연기라도 해야지 되는데 또 찐텐을 나왔네? 그렇게 된 거야. 어부 신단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넣으면 끝내는 거지. 계속. 아니, 아니요, 아니, 아니요. 계속 어부처럼. 어? 노동가 있지, 어. <laughs> 저 이제 진짜 가요. 안녕.
좋았었던 기억도 추억도 지우고 미련도 남기지 말라는 말, 너무 거짓말 같은 그 말, 미안했어 내가.